Chinese Special Forces unit showed off a new drone designed to look like a bird in flight. The flapping fiend first appeared Chinese Special Forces were taking part in, emerging from
새로운 버전의 중국산 스파이 드론이 세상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근 미 언론사 스트레이트 에로우 뉴스는 새 모양을 한 최신 드론을 공개했는데요. 중국 특수부대에 지급된 용도로 개발된 이 드론은 그 기술적 완성도와 독창성으로 인해 많은 독자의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이러한 중국 드론 산업의 빠른 발전은 DJI로 대표되며 세계를 선도하는 중국의 민간 분야 드론 기술이 방산 분야로 확대된 결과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중국 스파이 드론의 역사와 한국 드론 산업의 현주소 그리고 향후 대응 방향에 대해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새의 모습을 한 이 드론은 나비의 날갯짓을 흉내내고 있지만 비행하는 모습은 정말 새와 같습니다. 이 드론은 10분 동안 최대 시속 16km의 속도로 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이 기술은 이미 8년 전에 달성된 성과였습니다. 2019년 사우스 차이나 모닝지가 공개한 영상에 따르면 새 모양의 이 드론은 과거 미국산 드론보다 훨씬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하고 있으며 실제 새처럼 날개를 펄럭이고 있으며 활공까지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때문에 당시 미국에선 새 모양의 드론을 어떤 법규로 구제해야 할지에 대한 논의가 뜨거웠는데요. 그리고 1년 전인 2023년 정말 충격적인 모습의 드론이 등장했습니다. 죽은 꿩과 비둘기의 깃털을 붙여 만든 이 드론은 마치 살아있는 조류의 동작까지 구현한다고 하는데요. 이런 드론이 스파이 활동에 활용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최근 스트레이트 에로우 뉴스가 공개한 이 중국산 드론은 유라시아 나무 참새의 외형을 본떠 만든 것으로 어떤 레이더에도 잡히지 않으며 적진 깊숙이 침투가 가능합니다. 흡사 좀비 새와 같은 모양을 한 이 드론은 군사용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과거 냉전 시절 미국과 러시아는 첩보를 목적으로 핵추진 드론 개발 계획을 세웠지만 기술적인 문제로 포기하고 말았는데요. 결국 중국이 이를 해낸 것입니다. 생체의학을 이용한 중국 스파이 드론의 개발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미 중국의 군사개발 기업 한 곳에선 수중에서의 감시와 전쟁 전술을 수행할 로봇 물고기를 개발한 상태이며 곤충과 갑각류까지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런 방식의 스파이 드론의 유용성이 증명된 것은 없으며 오히려 서방 국가를 중심으로 한 파훼법이 먼저 개발된 실정인데요. 7년 전 새와 곤충 모양의 중국산 드론이 모습을 드러내자마자 인도와 네덜란드, 프랑스는 단순하고도 손쉬운 해법을 제시했습니다. 바로 독수리인데요. 독수리는 기본적으로 지능이 높은 데다 드론에 반응하도록 훈련을 시키면 저속으로 비행하는 생체 드론을 손쉽게 사냥할 수 있습니다. 네덜란드에선 경찰이 앞장서서 드론 잡는 독수리 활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독수리는 단순 비행 속도만으로 시속 240에서 320km에 이를 정도로 빠른 데다 공격력이 탁월하고 악력은 평균 성인 남성의 1.5배가 넘어 소형 드론 따위는 말 그대로 한 주먹거리입니다. 실제로 인도와 프랑스, 네덜란드가 공개한 영상에서도 독수리는 십수초 만에 드론을 포착하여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독수리 프로젝트는 스파이 드론에 대한 훌륭한 솔루션 중 하나로 제시되었음에도 예산 문제와 동물학대 문제로 시행된 지 수년 만에 폐기되었는데요. 육식성의 독수리를 훈련하고 유지하는데 생각보다 큰 비용이 들었고 독수리의 특성상 야생성이 매우 강해 언제나 동일한 효과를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동북아 지역에서 사냥용으로 활용된 매의 예가 있듯 중국산 스파이 드론이 다시 활개를 친다면 언제든 독수리 프로젝트는 다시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사실 새와 곤충, 물고기 모양의 드론은 그 활용도보다는 기술력을 뽐내는데 더 가치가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새로운 시장에서 중국만이 독보적인 위치에 오른 것은 무엇 때문일까요? DJI를 비롯한 중국의 민간 드론 기업은 세계 드론 시장의 70% 이상을 점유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상업용 드론 시장에서의 기술적 우위와 자본이 중국 군사 드론 개발에 튼튼한 기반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중국 정부가 직접 관여하여 민간 기술을 빠르게 방산 분야로 전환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DJI의 상업용 드론 기술은 보안 감시와 정찰 임무를 수행하는 군사 드론으로 발전하였고, 물고기와 해파리 드론과 같은 수중 탐사 드론 역시 이미 2021년 이전 실전에 투입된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중국의 드론 기술력은 단순히 정찰용 드론을 넘어 무장형 드론과 AI 기반 자율 드론으로 확대되고 있는데요. 그중 대표적인 사례가 차이용 7과 같은 스텔스 드론 시리즈입니다. 적 방공망을 무력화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한 중국 스텔스 드론 기술력은 이미 미국과 러시아를 견제할 수준까지 올라섰으며 세계 군사 드론 시장에서도 중국의 입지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엔진과 스텔스 설계 때문에 실패했던 중국 전투기의 역사와는 사뭇 다른 모습인데요. 대규모의 투자 재원과 시간이 필요한 전투기 분야에선 죽을 쑤고 있는 중국이 드론 분야에서만큼은 민간 기업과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민국은 국방과학연구소 ADD가 한국항공우주산업 등과 같은 방산기업과 연계하여 드론 개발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KUS-FT 무인정찰기는 ADD가 초기 개발한 중고도 정찰 드론인데요. 그러나 아쉽게도 중국의 최신 군사 드론과 비교하면 기동성과 자율성에서 열세로 평가받아왔으며 이러한 기술적 열세는 민간 기업의 도움 없이는 역전시킬 방법이 없는 것도 현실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DJI와 같은 세계적 기업은 없지만 드론팜, 퍼스텍, 이노스페이스와 같은 중소기업들이 민간 드론 시장에서 경쟁력을 키우고 있으며 이들 기업이 농업용이나 물류 분야에서 가시적인 성과를 낸다면 방산 분야로의 전환은 가속도가 붙을 전망입니다. 여기에 국방과학연구소는 산악지대나 도서지역에서의 운용을 목표로 한 수직이 착륙 드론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암살 드론과 같은 새로운 형식 무인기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과거 우리 군에서도 한번 깜짝 공개한 적이 있는 한국형 암살 드론은 18시간의 채공 시간으로 평양 침투까지 가능한데요. AGM-114 R9X 헬파이어와 같은 무기를 장착하고 자폭하는 형태의 공격이 가능합니다. 지난 2022년 미국이 알카에다의 지도자를 처리했을 때 등장했던 MQ-9 리퍼보다 작은 사이즈의 이 드론은 별도의 사출 장치나 강제 착함 장치 없이 이착륙이 가능해 김정은이 특히 경계하는 존재입니다. 이처럼 현대전에서 드론의 활용성은 정말 무궁무진한데요. 스파이용 정찰 드론부터 소총을 탑재한 드론과 폭격용 드론, 그리고 자폭 드론까지 그 종류만 해도 상당히 많습니다. 병력 손실에 대한 우려가 없는 데다 효과는 확실하고 비용까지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AI와 같은 무인기 기술이 발전하면서 타격 범위와 정확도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러니 군사 분야에서 무인기의 전력화는 날이 갈수록 빨라지고 있는데요. 특히 무인 첨단 장비를 먼저 투입시켜 적을 무력화시키고 뒤를 이어 최첨단 플랫폼으로 무장한 병력이 진입하는 유무인 전투작전은 이미 그 효과가 입증되고 있습니다. 전술했듯 1990년대부터 무인기 개발에 뛰어든 대한민국은 미국이나 중국 등 드론 강국보다 열세일 뿐이지 이미 글로벌 순위 7위에 빛나는 드론 강국입니다. 2000년대 이후 무인 공격기, 장기 채공 무인기 등의 개발로 가속도가 붙은 기술력은 한국 최초의 군용 무인기 RQ-101 송골매를 시작으로 2027년 세계 3위의 무인기 산업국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물론 돈과 시간, 인력까지 많은 자원이 필요한 독자 개발보다 미국의 첨단 무인기를 도입하자는 의견도 많은데요. 실제로 미국은 RQ-4 글로벌호크, MQ-9 리퍼, X-47B 등 세계 최강 화력의 무인기를 크기별, 용도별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자율비행, 전자전 능력, 데이터 융합 기술 등 탑재된 소프트웨어까지 몇 단계 앞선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미국산 무인기는 가격이 매우 높은 데다 기술 이전도 까다로워 장기적으로 대한민국의 안보와 방산에 큰 도움이 되진 않을 것이며 한번 종속된 방산 분야에선 어떤 갑질이 벌어질지 모른다는 사실을 우리는 과거의 사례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때문에 한국은 과거의 기술적 성과를 바탕으로 무인기 강국으로서의 발돋움하려 하고 있는데요. 특히 중국 드론 산업의 폭발적 성장이 한국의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는 만큼 KF-21과 연계된 스텔스 무인기 개발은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중국의 혁신적인 드론 기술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전 세계 방산 시장에서 중국의 입지를 더욱 강화해 나가고 있는데요. 한국은 이러한 중국의 행보를 단순히 따라가는데 그칠 것이 아니라 창의적이고 독자적인 드론 개발 전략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민간과 방산의 협력 강화, AI와 자율기술 개발, 그리고 글로벌 시장 공략이 필요합니다. 한국 드론 산업이 지금의 한계를 극복하고 세계 방산 시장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음은 24년 9월 8일 불량 중국 무기 영상입니다. 중국 무기가 한국 무기에 밀려 수출 시장에서 부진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의 S-26T 위안급 디젤 잠수함 프로젝트는 독일제 엔진 수입 문제로 인해 태국과의 계약이 취소되었으며 중국이 대체 제안한 자국산 엔진은 신뢰를 얻지 못했습니다. 또한 JF-17 경전투기는 덴마크 공군의 중고 F-16에 밀려 아르헨티나 수출에 실패하는 등 중국 무기들은 중요한 수출 기회를 잃고 있습니다. 더욱이 중동에서의 단거리 탄도미사일 수주전에서도 중국의 화룽 300 미사일이 한국의 KT즘에 밀리며 계약을 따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사례들은 중국산 무기의 성능과 신뢰성에 대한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고 있으며 국제시장에서 중국 무기의 경쟁력이 점차 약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반면 한국은 K9 자주포, 천궁2 등 다양한 무기체계 수출에서 성공을 거두며 글로벌 무기 시장에서 빠르게 입지를 넓히고 있습니다. 한국 무기들은 서방의 기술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가격 경쟁력을 갖추고 있어 세계 각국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중국의 무기체계가 비판을 받는 가장 큰 이유는 부족한 성능과 무책임한 태도 때문입니다. 중국과 방글라데시는 2002년에 체결된 포괄적 방위협력협정에 따라 매우 긴밀한 방위 파트너십을 구축했으며 이후 중국은 방글라데시의 주요 무기 공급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2019년부터 2023년까지 방글라데시의 무기 수입 중 중국의 비중은 72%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는 방글라데시가 파키스탄에 이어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중국 무기 수입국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방글라데시는 중국으로부터 해군용 대포, 대함미사일, 지대공 미사일 시스템, 거기에 2016년에 산 두 대의 타입 035G 민급 잠수함과 코르베탐 등 다양한 방산 무기를 들여왔습니다. 이 잠수함은 약 2억 300만 달러, 한화 2,700억 원의 가격에 구입되었으며 이는 방글라데시 해군이 처음으로 잠수함 능력을 갖추게 된 중요한 사건이었습니다. 또한 중국은 2023년 운영을 시작한 방글라데시의 첫 번째 잠수함 기지 건설에도 깊이 관여했으며 지난 10년 동안 방글라데시가 중국 군사무기 도입에 사용한 금액은 약 29억 달러, 한화 약 4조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회계연도에 방글라데시 국방 예산 38억 달러 중 상당 부분이 중국산 무기 구입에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새로 계약 체결된 무기 교역의 약 86%를 중국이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런데 사실 중국과 방글라데시는 지리적으로나 역사적으로 친밀한 관계였고 중국이 제대로 된 무기만 공급했다면 전혀 문제없는 거래였다 할 수 있는데요. 방글라데시는 싼값의 국방력을 강화할 기회이며 중국은 동남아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는 윈윈 전략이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방글라데시는 중국산 무기의 품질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해군 프리깃함에서 심각한 결함이 발견되었으며 일부 장비는 납품 직후 테스트에서 실패하는 등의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방글라데시 해군이 중국에서 도입한 타입 053 프리깃함도 기계적 결함이 자주 발생하고 전자 시스템에서도 문제가 끊임없이 터져 나왔는데요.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방글라데시가 중국산 군사장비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게 했으며 이는 향후 무기 수입 다변화를 고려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국과 방글라데시 간의 무기 교역은 양국 간의 전략적 협력 관계를 반영하는 중요한 요소이지만 품질 문제로 인한 불만이 계속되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방글라데시는 향후 중국 외의 다른 국가로부터 무기 수입을 다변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지난 6월 인디아 웨스트 및 타임즈 오브 인디아 등 동남아시아의 외신 보도에 따르면 방글라데시는 중국 군사 장비의 기술적 문제와 결함이 발생하는 부품에 대해 불만을 제기했는데 그 중에서도 중국산 F-7 전투기가 문제의 핵심이었습니다. 방글라데시는 이 전투기를 구매했으나 엔진 고장과 성능 저하로 인해 예상보다 많은 유지보수와 정비가 필요하게 되었고 실제 작전엔 써보지도 못하고 격납고에 묵혀두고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레이더와 통신 시스템 등 전자장비의 결함으로 인해 작전 효율성이 크게 떨어지며 실제 최신 전투기들과 공중전에서 붙었을 때 필패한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산 K-8 훈련기 역시 업그레이드와 기술 지원을 해주지 않아 현장에서 불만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더구나 중국산 무기는 자국 폐쇄된 운용 시스템을 적용, 다른 최신 항공기술과의 호환성 문제도 심각하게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황당한 일은 이후부터입니다. 방글라데시 해군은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중국 측에 기술적 지원을 요청했으나 중국은 추가 비용을 요구하며 거절했습니다. 대추나무엔 연 걸리듯 중국의 엄청난 규모의 채무를 안고 있는 나이지리아 역시 비슷한 상황을 겪고 있습니다. 중국산 F-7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는 나이지리아 공군은 전자 시스템 결함과 기술 지원 및 부품 공급 부족으로 운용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해군 또한 중국으로부터 도입한 OPV-60 해양 순찰선에서 추진 시스템과 전기 시스템의 문제로 골머리를 앓고 있습니다. 빚진 죄인이라고 다른 선택지도 없이 울며 겨자 먹기로 도입한 중국산 무기 때문에 나이지리아는 또 추가 지출을 해야 하는 상황인데요. 이러한 기술적 결함을 해결하는 중국이 추가 비용을 요구 국제사회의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 상도덕을 상실한 중국의 무기교역 행태도 비판받고 있습니다. 작년 중국은 태국 해군의 S-26T형 잠수함 두 척을 납품하기로 했는데요. 그러나 독일과 미국 정부의 반대로 독일제 MTU 디젤 엔진 확보에 실패하자 이를 자국산 CHD620형 엔진으로 몰래 변경했고 이 잠수함을 인도네시아에 재판매하려다 들통나기도 했습니다. 잘 알려지지 않았으나 미얀마 역시 중국 무기의 피해국 중 하나입니다. 미얀마는 중국과 파키스탄이 공동으로 개발한 JF-17 전투기를 도입한 이후 전자장비와 레이더 시스템의 결함으로 인해 전투 효율성이 크게 저하되는 문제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레이더 시스템의 정확도가 떨어져 표적 탐지와 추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으며 부품 공급과 기술적 지원에 대해 불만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일들이 반복해서 일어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방산산업 전문가들은 중국이 고도로 정교한 군사장비를 생산하는 데 필요한 전문 지식이 부족하며 글로벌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기술력을 갖추지 못하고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만드는 대부분의 무기는 서방의 기술을 베껴서 만든 유사품 수준에 불과하다는 것인데요. 그 대표적인 회사가 중국 최대 군수기업인 중국 국방공업 일명 노린코입니다. 노린코가 유명해진 계기는 무기의 성능이 아닌 파렴치한 기술 도둑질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은 1980년대부터 구소련의 소총과 전차, 야포, 차륜형, 자주포, MRL 등 육상병기를 주로 라이센스 생산해왔는데요. 문제는 구소련이 라이센스를 해지하고 생산을 금지했음에도 몰래 만들어 남미의 마약상과 아프리카 군부에 이를 공급해왔던 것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노린코는 리버스 엔지니어링으로 습득한 기술로 현재는 우리에게도 익숙한 이름의 PLG-05 자주포와 정밀 타격 시스템, 장거리 제한 무기, 대공미사일, 미사일 방어체계 등 첨단 방산 분야까지 진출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자국 군대에도 외면받는 군수품이 해외 시장에서 인정받을 리 없었습니다. 특히 최근 노린코는 스텔스 전차를 개발했다며 대대적인 마케팅을 펼치고 있습니다. 노린코가 공개한 전차는 정보화된 사격 통제 기능과 데이터 교환 체계로 두 명의 승무원만으로도 운용할 수 있으며 완전한 능동방어 시스템을 갖춰 전차의 상부 공격에 대한 대비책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그들이 나열한 정보와 스펙만 놓고 보면 마치 현대 전차에서 좋다고 평가하는 모든 요소를 다 집약시킨 최강의 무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노린코의 허위 이력을 알고 있는 해외 군사 전문가들은 처음부터 이를 믿지 않았습니다. 역시 짝퉁의 나라 중국다운 무기라며 입을 모아 비판하고 있습니다. 해외 군사 전문가들에 따르면 중국의 전차가 이러한 기술력을 독자적인 기술 개발보다는 미국, 러시아, 유럽의 주요 국가 등이 개발한 신형 전차의 제원과 특징을 마구잡이로 표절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중국산 신형 전차엔 미국에 준비 중인 에이브람스 X와 독일의 KF-51 판터 전차의 무인 포탑 시스템이 탑재되었으며 능동방어 시스템, 인공지능 기반의 자동화 체계가 추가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남들이 좋다고 여기는 기술들을 그대로 가져다 스펙만 차용한 것입니다. 심지어 중국 내에서조차 이러한 상황에 대해 반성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는 상황인데요. 어떻게든 팔기만 하면 나몰라라 하는 중국의 태도가 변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